버섯 사나이입니다. 공해에 찌들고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웅크려져 있었는데, 오늘 제가 모처럼 서울 인근의 높은 산으로 등산할 겸 오늘 어떤 나물이나 나물 채취 먹을 만큼만 하고 계곡으로 들어왔습니다. 참 힘든 세상에 이렇게 살다가 어제 야간 작업하고 야간 일을 하고 자는 둥 마는 둥 하고 제가 이렇게 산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계곡의 물이 건조한데도 마르지 않고 이렇게 많은 물들이 흐르고 있습니다. 참 보기 좋습니다. 아주 행복에 겨운 시간을 즐기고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이게 올챙이가 이렇게 많아요. 이 올챙이가 개구리 올챙이인지 아니면은 도롱뇽 올챙이인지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지금 여기 가득 그냥 이렇게 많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얘들은 싸움도 안 하고 아주 잘 놀고 있네요. 조용히. 오늘은 어떤 나물이 있는지 제가 채취하면서 순간순간 있는 거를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아주 그한 계곡에 이렇게 하늘이 푸름이 아주 짙어졌고 엄청나게 날씨가 오늘도 더울 것 같습니다. 어제도 더웠는데 오늘도 엄청 더울 날씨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날씨인데 이러한 모습은 2020년 들어서 오늘 처음으로 산행하면서 동영상을 찍어봅니다. 자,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철쭉꽃이 만발하게 피었습니다. 아주 이제 이놈들도 인생을 다 하려고 올해는 철쭉꽃이 만발해서 많이 떨어지고 이렇게 그 군락을 철쭉이 이루고 있습니다. 아, 보기 좋습니다. 여기는 이 매년마다 이 철쭉제를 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 이 철쭉제 때문에 여기들이 상인들이 많이 모여서 먹고 즐기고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그 밑에 철쭉꽃들이 이제 인생을 다 하는 것이 밑으로 떨어져 널브러져 있습니다. 단풍취의 모습입니다. 단풍취를 이렇게 땄습니다. 아주 싱싱하죠? 이 단풍취가 나물로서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먹을 만큼 땁니다. 채취를 하는데 다 몽돌 따게 되면은 뿌리가 죽어요. 그래서 있는 만큼 그만큼만 따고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요. 어린 단풍취는 네, 요것은 미나리냉이입니다. 이게 미나리냉이는 이 속이 비었어요. 그래서 가볍습니다. 예, 요런 그 미나리냉이가 있는데, 꽃도 있어도 먹어도 괜찮습니다. 식용에는 괜찮아요. 요거는 다래덩굴, 예, 다래덩굴, 다래순입니다. 다래순 괜찮죠? 보기도 좋고, 예, 상당히 맛있는 나물입니다. 요거 지금 미나리냉이, 예, 미나리냉이. 여기 다래덩굴이 굉장히 많네요. 예, 이것도 미나리냉이, 다래덩굴. 예.
굉장히 똑똑 소리 나는 게 재밌습니다. 여기는 부드럽고 아주 지금 딱 먹기 좋을 때네요. 네. 자, 이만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오면은 고추나무 순이 있습니다. 요게 고추나무 순, 고광나무, 아니 고광나무는 아니고 요게 고추나무 순입니다. 요것도 나물입니다. 굉장히 맛있는 거예요. 네, 요것도 이렇게 몇 개 따고 요것도 채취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먹을 만큼만 욕심부리면은 안 되고 다래순도 쭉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이 전체가 다래 덩굴 굉장히 많은 지역으로 들어왔습니다. 보기 좋네요. 네, 어수리도 눈에 보이네요. 아, 진짜 어수리가 상당히 제 손바닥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엄청 큰 어수리를 만났습니다. 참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맛이 이거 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지. 향긋하고 이렇게 아우, 난 이거 처음 이렇게 먹어보는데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이런 어수리의 임금님 수라상에 올랐던 어수리입니다. 굉장히 귀한 나물입니다. 잘 보세요, 어수리. 네. 네, 호랑고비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아주 이쁘네요. 아주 자라는 모습이 상당히 이쁘네요. 네. 이것은 고황나무 순입니다. 아, 제가 채취를 하는데 지금 조금 나무 순이 조금 늦었네요. 그래서 앞에 놔두고 앞에만 따고 뒤에는 놔두겠습니다. 고황나무 순도 오이 맛이 난다 해서 오이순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자, 요게 오이순 냄새가 이걸 아유, 오이 냄새가 아주 향긋하게 납니다. 지금 좀 늦었는데요. 그래도 끄트머리, 뭐 먹을만하네요. 아주 오이 냄새가 아주 향긋하게 나고 있습니다. 예, 요게 오이순, 예, 말씀드릴게요. 예, 굉장히 맛있는 나물입니다. 네, 오이순 나물이었습니다. 네, 이것은 천남성의 꽃대입니다. 이 천남성은 그 예전에 그 장희빈이가 사약을 먹고 죽었다 하는 말이 있듯이 이 천남성이 아주 독약입니다. 극약. 이것을 오래간만에, 예, 봤네요. 예, 이 참 무서운 존재입니다. 예, 이렇게 아주 천남성 꽃대가 이쁘게 생겨났지만은 이것은 독약입니다. 극약. 예, 여기 옆에 참나물이 보이네요. 참나물입니다. 예, 이것도 맛이 향긋하고 좋아요. 이거 다 참나물입니다, 이게. 네, 이것은 풀고비입니다. 조금 늦긴 했지만은 그래도 지금 조금 먹기 좋을 때입니다. 이것도 12가지, 13가지 나물 중에 혼합해서 같이 섞어서 나물로 하면은 아주 맛나는 나물입니다. 요거도 단풍치가 이렇게 있네요. 예, 많이는 꺾지 않겠습니다. 여기가 그 단풍치 아주 밭입니다. 그냥 보세요, 이거 다 단풍치입니다. 이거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예, 다 단풍치입니다. 이거. 그래도 나물이 많다는 거는 자연은 살아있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감사함을 느낍니다. 자연에. 처음 보는 꽃입니다. 이게 그 눈 날리듯이 날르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무슨 꽃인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를 아시는 분은 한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주 이 털이 날리면서 상황이 아주 재밌는 꽃입니다. 네. 벌깨 덩굴의 꽃입니다. 이 벌깨 덩굴은 덩굴인데 사실은 이렇게 그 나물처럼 그 덩굴처럼 안 생겼어요. 그러나 더 크게 되면은 그 덩굴이 됩니다. 예, 이게 다 벌깨 덩굴인데요. 예, 벌깨 덩굴입니다. 이것이 덩굴이 어떻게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 누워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덩굴처럼 생겼다. 그래서 벌깨 덩굴이라고 해요. 이것도 그 나물 중에 상급으로 취하는 그런 그 나물입니다. 제가 오늘 나물 중에 최고로 쳐주는 이 벌깨 덩굴, 이걸 다음에 또 좋은 동영상을 보내드릴 걸 약속하면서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